난 기억해 주님 약속 내 삶의 기쁨이 돼. 신실하신 주님 약속 따라가네. 난 기억해 주님 약속 내 삶의 소망이 돼. 태초부터 영원까지 이끄시네. 깊은 바다가 내 앞을 막아서 갈라지지 않는데도 주님 따라서 그 믿음 따라서 파도 위를 걸어가네. 난 기억해 주님 약속 내 삶의 소망이 돼. 태초부터 영원까지 이끄시네. 깊은 바다가 내 앞을 막아서 갈라지지 않는데도 주님 따라서 그 믿음 따라서 파도 위를 걸어가네. 난 기억해 주님 약속 내 삶의 소망이 돼. 태초부터 영원까지 이끄시네. 예!
출애굽기 32장 35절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송아지 송아지 그 송아지를
송아지 송아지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만들었음이더라.
출애굽기 32장 35절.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송아지 송아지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송아지 송아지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송아지 송아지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송아지 송아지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냈나요? 5월 셋째 주가 벌써 왔어요. 오늘은 애굽 탈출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잘 기억하면서 한번 오늘 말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올 때, 예배당에 들어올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오나요? 내가 주일에 교회에 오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친구 때문에 오는 친구도 있고, 엄마나 아빠, 가족이 가라고 해서 온 친구도 있고, 그냥 온 친구도 있고, 습관적으로 주일에는 교회 와야 되니까 이런 다양한 이유들로 교회에 올 거예요. 그런데 어떤 친구는 강도사님한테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와요 라고 말했어요. 친구들이 생각했을 때 어떤 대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아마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온다는 그 대답을 가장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에 와야 돼요. 노는 것도 좋고 친구도 좋고 부모님 말씀 잘 듣는 거, 또 시간 때우기에 좋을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도 먼저 예배하기 위해서 와야 돼요. 만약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다른 이유를 우선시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경 이야기에는 잘못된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 나와요. 과연 이 사람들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알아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서 십계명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다시 한번 시내산에 올라가요.
근데 모세가 시내산에 오른 지 며칠이 지나도 아무 소식이 없자 백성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모세가 산에서 길을 잃은 것은 아닐까? 모세가 산에서 들짐승에게 물려 죽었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 명령을 전달해 주었던 모세, 지도자가 사라지니까 백성들은 모세의 형인 아론에게 찾아갔어요. 그래서 모세가 어디 있는지, 모세가 없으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따졌어요. 그래서 아론은 백성들에게 금 귀고리를 걷어서 송아지 모양의 금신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 금송아지가 바로 너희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라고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황금 송아지에게 제사를 지내며 기뻐했어요. 근데 모세가 시내산에 있는 동안 하나님께 이 사실을 듣게 돼요. 이 사실을 알게 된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황금 송아지를 숭배하고 있는 백성들을 보게 돼요. 이 모습을 본 모세는 너무나도 분노해서 하나님께서 새겨주신 돌판을 던져서 깨버렸어요. 황금 송아지를 불사르고 부순 모세는 신상을 가루로 만들어 물에 뿌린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마시게 했어요. 모세는 왜 하나님께서 직접 새겨주신 돌판을 땅에 던져서 깨뜨릴 정도로 분노했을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만들어서 경배했기 때문이에요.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전파해 주셨어요. 백성들은 두려워 떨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나요? 아니요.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섬겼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 또 십계명을 받았는데도 왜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죄를 지었을까요? 그 이유는 지금까지 자기가 믿고 따르던 모세가 시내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불안함을 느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주던 지도자가 없어지니까 하나님이 멀어진 기분이 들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분이 바로 하나님이란 사실을 잊고 눈에 보이는 지도자 모세에게만 관심을 가졌어요. 그랬던 모세가 사라지니까 하나님도 사라진 것처럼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달라고 한 거였어요. 그 어느 것도, 그 누구도, 그 무엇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는데 이 사람들은 황금 송아지가 하나님을 대신할 거라고 착각했던 거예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면 모세가 사라지거나 눈에 보이지 않았더라도 황금 송아지는 필요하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10계명, 지난 시간에 배웠던 10계명 중에 제1계명이 무엇이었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였어요. 그리고 2계명은 뭐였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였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 10계명의 첫 번째와 두 번째 계명을 어겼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겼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렇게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의 chant 말씀에 나와 있어요. 함께 chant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출애굽기 32장 35절 말씀. 아멘. 자기들을 위하여서 황금 송아지를 만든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께 벌을 받아 3,000명 정도 죽임을 당해요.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멸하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제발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유들이 있었죠? 노는 것, 친구 만나는 것, 간식 먹는 것. 그런데 이 모습은 마치 황금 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백성과 비슷해요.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고 따르지 않고 다른 것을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교회에 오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것이 된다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를 짓는 행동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해야 돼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의 마음이 붙들려 있는 것이 바로 우상이다. 이 말의 뜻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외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버린 대상이 있으면 그게 무엇이든 그게 바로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친구들의 마음을 사로잡진 않았나요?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것을 모두 부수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홀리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님만 예배하자.
네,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모세가 사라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섬겼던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지 않게 도와주세요. 저희들이 받은 십계명 잘 기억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홀리키즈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 마음속에 있는 우상들 모두 깨뜨려 주시고 저희 안에 하나님만 가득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